갑자기 우리를 적으로 만들어버려. 저는 남고 싶어요.
저 보내면 후회하실 겁니다.
미키 오빠가 뭔가 거짓말을 쳤거나 아니면 중간이거나.
단도직입적으로 딱 물어봤어요.
뭐 배신하는 것도 난 배신 안 했을 것 같아.
다음 미션은 팀원 트레이드 미션입니다. 그러면은 미키스나님 나오셔서 하나 뽑으시고 그 안에 있는 내용을 숙지해주세요. 자, 거기 있는 퍼센테이지가 중요합니다. 똑같이 오픈하고 본인 확인하고 하나 뽑아주시고 뒤돌아서서.
뭐지?
자, 이번 팀원 트레이드 미션은 각 팀의 리더가 한 명의 팀원을 상대방 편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무조건 보내야 되는 건가요?
네, 무조건 보내야 됩니다. 지금 누가 어떤 퍼센테이지를 가져갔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진실을 말할 수도 있지만 거짓을 말할 수도 있습니다. 리더분들은 개인 면담을 통해서 상대방 편으로 보낼 팀원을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본격적으로 올라가서 한번 또 개별 면담을 좀 진행하겠습니다.
기분 좋게 게임 이겼는데.
그러니까 아, 너무 잔인하다 정말.
진짜.
아, 제작진들이 너무 원망스러웠고 잔인하다고 느낄 정도였습니다. 멤버 체인지, 마트레이드. 와,
점점 케미가 맞아 떨어지고 있다. 너무 좋아지고 있다. 이거 우승까지 해야겠다. 그런데 갑자기 청천벽력과 같이 팀원 트레이드? 제 팔과 다리를 잘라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었어요.
야, 이 게임 은근히 잔인한데? 갑자기 우리를 적으로 만들어버리네.
즐기다 가라고 하셨는데 아까.
그러니까 이것도 즐겨야 되나?
아, 퍼센테이지가 작은 사람을 보내고 싶은 건 사실이잖아요.
네.
그냥 그래서 내가 하나를 지목한다면 다른 뜻이 아닌 왠지 둘 중에 자금을 덜 가지고 갈 것 같은 사람을 촉으로 잡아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알겠습니다.
운명에 맡기자고요.
팀원 트레이드를 위한 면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출님은 저와 함께 밖으로 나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안 하나 아래로 해요?
네, 면담 오 분 정도입니다.
아까 얘기 다 했는데 퍼센테이지를 그러니까 낮은 사람을 보내는 게 내 입장이고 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퍼센테이지가 높은 사람이 날 보내주쇼 하고 있을 거고.
저는 남고 싶어요. 저는.
아, 자, 더 어려워진다. 와. 그래, 우리는 딱 여기까지만 얘기하자고.
네.
네.
더는 안 할게요.
네. 좀 속상하네, 진짜.
즐거운 면담 되십시오.
이야기 잘 하셨어요?
정말.
네.
아, 아, 힘든데 이왕 어쩔 수 없는 룰이니까. 나 내가 만약에 갓주일님을 택했는데 오십 퍼센트였어.
네.
내 이 돈은 속은 쓰리지만 잘 살아.
네.
그걸로 위안을 삼을게요. 아, 진짜로.
진짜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저 보내면 후회하실 겁니다.
아우, 속타네 진짜. 아, 진짜 속 마신 것 같네. 아.
이 팀에 있고 싶어요?
네?
이 팀에 있고 싶어요? 가고 싶어요?
아, 저는 뭐 정 들었는데.
음. 그래도 정 들었는데 우승할 수 있는 확률로 가는 게 더 좋지 않아요?
충분히 이 팀으로도 우승은 할 수 있는데 저는 그 퍼센트가 그렇게 높진 않아서.
퍼센테이지를 알려주면 높지 않더라도 안 보낼게요.
얘기해도 되는 거죠?
네.
전 중간이라고 했잖아요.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믿어도 되는 거야?
네, 근데 일단 제가 봤을 때 미키 오빠가 오 퍼센트는 아닌 것 같아요. 뭔가 거짓말을 쳤거나 아니면 중간이거나.
응. 미키가 이십 퍼센트 같아. 그럼 저쪽 팀에 오 퍼센트랑 오십 퍼센트가 있는 거야. 그러면 솔직하게 소냥이를 보내는 게 이득이야.
이제 소냥이님 나오시고 리더님하고 미키스나님 면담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딱 말할게요. 몸 쓰는 것만 아니면 자신 있습니다.
음, 오케이. 네. 단도직입적으로 딱 물어볼게요. 이십 퍼센트지.
저, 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소냥님 오 퍼센트 했어. 나 소냥님 믿어. 얘기한 거 믿고. 근데 사실 이거 어찌됐든 믿고 가야 되는데 우리가 본인이 몇 프로인지 얘기 안 하면은 난 사실 오 퍼센트 사람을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얘기해도 되는 거야 진짜.
그래요?
정해진 룰이니까. 왜냐면 스나님의 퍼센테이지를 알아야 상대팀의 퍼센테이지를 얼마 두고 있는지 알 수 있단 말이야.
폭- 폭탄, 폭탄은 아니,
그러니까 오 퍼센트냐 이십 퍼센트냐.
뭐, 모르겠어요.
이렇게 고민하는 거 보니까 오 퍼센트네. 오 퍼센트, 오 퍼센트죠.
네, 저는 말 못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면담 종료하겠습니다. 소냥이님 들어오세요.
선배님, 저랑 면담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나 미치겠네. 아, 나.
뭐라고 하셨어? 아, 뭐라 했어?
그냥 저 보내면 후회한다 했어.
아, 진짜? 나랑 똑같이 말하네.
그럼 몇 프로인데? 오십 퍼센트지?
몰라. 나 오십 퍼센트는 아니야. 아, 나는 내가 오십 퍼센트였어도 배신하는 것도 난 배신 안 했을 것 같아.
누가 올까?
난 내가 갈 것 같아.
왜?
그냥 느낌이 그래.
난 내가 갈 것 같았는데.
아, 진짜?
직접적으로 간, 막 간다, 가라는 얘기 했어?
아니, 그냥 그런 말씀 안 하셨는데.
나한테는 했어.
왜? 뭐라고?
내가 확률이 낮은 것 같다고.
너무 잔인하다. <laughs>
결정하고 오신 거예요?
결정하고 왔어요. 음. 저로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요.
아, 근데 우리 진짜 그냥 아쉬웠, 아쉬웠다는 것만 알아, 알아요.
맞아, 진짜로.
이제 딱 분위기 딱 살아났는데, 진짜.
정말. 그러니까 아, 혹시 팀워크를 확인하기 위한 테스트 같은 거였으면 좋겠다.
아이고.
아, 근데 이거 트레이드 좀 진짜 아쉽다. 셋이 딱 이기고 싶었는데.
게임이니까 그냥 이 자체가 모든 게 게임이니까 냉정하게 생각합시다 우리 이제.
예.
예.
제 손 안에 결과가 있습니다. 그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팀원 트레이드로 맹밍이, 맹밍이님 옆에 갓주일님이 지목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갓주일님은 보유금액의
잠깐! 왠지 훨씬 많은 돈을 가져갈 것 같아.
갓주일님은 보유금액의 오십, 오십, 이십, 십오 퍼센트 중에서
아, 씨. 와, 야, 사람 진짜 살 떨리게 한다, 와.
십 퍼센트를 가지고 네, 이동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돈가방에서 삼십육만 원을 들고 상대팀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미안한데 내가 주면 안 될까?
알겠습니다.
<laughs> 아, 바로 적이 되네, 이거.
형님, 저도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보내면 후회할 거라고 했는데 진짜 그렇게 됐네요.
네, 맹밍이가 순수한 얼굴로 저 가고 싶지 않아요. 저 같이 있고 싶어요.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 거기서 마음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전 알고 있었거든요. 오십 퍼센트 아니면 이십 퍼센트니까 무조건 이등이니까 계속 불쌍한 척을 좀 했죠. 저 말고 주일형 해달라고.
지금부터 트레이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팀원 트레이드로 블루팀은 미키스나님이 지목되었습니다. 미키스나님이 지목되었습니다. 미키스나님은 보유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이동하실 수 있기 때문에 돈가방에서 오십팔만 원을 들고 상대팀으로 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알고 있었어.
저 이십 분 맞다고요? 그래요? 아싸.
미안해.
아니에요. 아, 모르겠어. 저희 잘해봐요.
진짜 미안해. 진짜.
아쉽게 됐네요.
진짜 아쉽게 됐네요.
그니까요. 좀 아쉽네요. 왠지 끝까지 했으면 우리가 이겼을 것 같은데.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정말 진짜로 아쉽다.
치약, 치약 같이 써 가져가도 되죠?
그
어, 그럼요.
저 좀 슬펐어요. 저 솔직히 진짜 계속 있고 싶었어요. 에스에이 게임 마지막 에이스로 가가지고 막 손 부들부들 떨면서 풀 배팅 한 거 되찾아왔는데 저를 버리더라고요.
소냥이님은 십 퍼센트로 그냥 예상을 했고, 미키스나님은 이십 퍼센트라는 걸 저는 확신을 하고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키스나님을 보내는 결정을 했죠. 자신의 퍼센테이지를 자기 입으로 솔직하게 얘기를 했으면 결과는 달라졌을 거예요.
자, 트레이드 하겠습니다.
같이 가는구나. 형, 우리 역시 우린 팀으로 만날 수가 없다. 우린 팀이 될 수가 없어.
어, 예, 새로운 팀원 한 분이 오셨는데 어, 전학생입니다. <laughs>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돈을 왜 이렇게 조금 가졌어? 야!
둘이 여기 오십 퍼센트 보냈어요?
십 퍼센트.
나이스.
너 몇 프로?
너 몇 프로야?
이십 퍼센트.
와! 잘 왔어! 잘 왔어! 잘 왔어!
술 드셨어요?
잘 왔어!
야, 술 드셨어요?
술 먹으려고 했어, 지금. 아, 잘 오셨어, 잘 오셨어. 빨리.
야, 오늘 너가 지금 딱 지금 좋아. 야, 우리 폼클렌징 다 있어.
다 했어.
어, 저희 있어요? 아싸.
다 샀어, 다.
<laughs> 어, 저 그럼 저 소지품 하나만 사도 돼요, 이걸로?
아, 개인 소지품을. 이 사람 잘못 왔네.
잘못 왔다, 너.
미키스나님이 오십칠만 원 돈 가져왔나? 이십을 만에 쓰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추가가 됐다고.
아, 이게 무슨 논리입니까, 이게.
자꾸 개인 소지품을 쓰겠다는 거예요. 저희는 근데 그걸 굳이 써야 되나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얘기하는 거 보고서 이십 퍼센트인 거 알고 있었어. 십 퍼센트 맞아요? 확실해요?
아니요, 아니요.
몇 프로예요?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어. 거짓 하나도 없는 그런 순수한 어린 양 같은 눈빛으로 저 십 퍼센트예요 라고 얘기했던 게 뇌리에 깊게 박혀있어요. 와, 진짜 너무 충격이었어요. 와, 나 여자 못 믿겠어 진짜. <laughs> 잠깐만, 진짜로? 진짜로?
아, 아쉽네.
와.
팀원이 오셨습니다.
와, 같이!
저, 저는 십 퍼센트.
오!
네, 십 퍼센트.
좋아요. 그럼 얼마죠? 반가워요.
이쪽에, 이쪽에, 예, 크게 있다고 하던데.
반가워. 반가워.
네.
잘 부탁드려요.
네.
그리고 또 헤어짐이 있으면 또 만남이 있고.
네. 네.
차라리 맹밍이 오빠가 온 거보다 주일이 오빠가 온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겉으로는 막 타투도 있고 좀 묵직하고 이런 이미지여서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우리 팀으로 왔을 때 맹밍이보다 훨씬 더 장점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오늘은 카타르 월드컵 대한민국 대 우루과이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지금 바로 팀원분들은 이 층 거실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아, 야, 소냐 인생 그렇게 살지 마라. 그래서 가고 싶어 했구나. 못된 기집애.
자, 일단은 저희 오늘 또 우루과이전이다 보니까 시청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당연히 해야겠죠?
시청료 받는 거 아니죠?
아, 그게 너무 뻔하잖아요.
대한민국!
사 킬, 사 킬.
비켜, 비켜.
끝, 끝, 끝.
아니, 나 빨리 나와, 나와. 빨리, 빨리 게임해, 빨리, 빨리 게임해. 빨리 게임하라고. 빨리 게임하라고.
아, 뭐야. 너무.
아, 월드컵인데. 월드컵 그냥 재밌게 시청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사람 편하게 있는 꼴을 못 보는구나. 어떻게든 괴롭히고 싶구나. 사악한 인간들 이라고 마음속으로 외쳤습니다.
가위바위보 하시죠. 리더분들끼리. 누가 먼저 시청을 하고 한 팀은 내려보낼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그 꼭 먼저 가, 한다고 해서 나쁠 건 또 없는 거네요. 먼저 그냥 합시다. 하자고. 처음에 뭐 별 꼴 안 나와. 처음에 원래.
자, 그러면은 여기 레드팀은 일어나서 플레이 존으로 향하겠습니다. 출발.
육십 개 빠르게 하고 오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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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하고 옵시다. 우리.
어, 좋아. 어, 붉은 악마, 붉은 악마. 근데 저 이거는 뭐예요? 사실 월드컵 축구 보면서 치킨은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괜찮은데 오만 원이면 가격.
괜찮죠?
네.
어떤 거 그러면은 양념 후라이드 어떤 거요?
전 둘 다 좋아해요.
저도 둘 다.
그럼 둘 다 시킬까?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하자. 콜라 하나, 맥주 하나, 소주 하나 하고 치킨 하나 어땠다?
네.
오케이.
총 십만 원입니다.
서비스 없어요? 아니, 십만 원이면 솔직히 원래 여기 치킨을 팔려고 그랬어요? 너무하다 진짜. 그리고 저쪽 팀 일권 형님 때문에 저거 미션 성공하는 거 오늘 성공 못할 수도 있어. 월드컵 끝날 때 올 수도 있어 이거. 우리 다 같이 응원할까요?
아, 배고파. 네. 족발이랑 치킨 먹던데.
근데 저기 뭐 사야 되는 거야?
사면은 맛있는 밥상이고 안 사면 그냥 제사상이 되는.
아, 아 근데 이거 축구.
야, 나 오 킬 십삼 데스 중, 동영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이십오 킬. 오, 일 인분 이상 하고 있어요, 지금.
누가 일 인분 이상 나?
어, 여, 맹맹님.
동영아, 너 이십오 킬이야?
이십육 킬.
이십 킬만 해줘, 진짜.
육 킬만 하면 돼요. 십육 킬. 아니, 십사 킬만 하면 돼요.
일 킬, 일 킬만.
십사 킬.
아니,
나 십삼 킬.
개오반데.
일 킬만, 일 킬만. 오케이.
아, 형님. 미키스나잖아요.
아, 잠깐만요. 아,
아니, 내가 아는 미키스나가 아닌데.
아, 라프로라니까.
오른쪽이 줌이에요? <laughs> 제발. 아. 앞에 있다. 오케이, 끝, 끝, 끝.
아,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빨리 가자. 아이, 나 빨리 나와, 나와. 빨리, 아이, 나 빨리 나와, 나와. 빨리 게임해, 빨리, 빨리 게임해. 빨리 게임하라고. 빨리 게임하라고. 네, 빨리 게임해.
그 다리를.
아니야?
어, 돈만 낼게요.
어? 뭐야? 뭐야? 우리 산 거예요.
아, 그래?
아, 이거, 이거, 이거 벌금 내야 돼, 이거.
아, 본인들 거구나.
진짜 하나씩 먹고 가자.
아. 와, 맥주도 드세요?
가, 가야 돼요. 하나 줄게.
우리 움직여야 됩니다.
빨리 갔다 오자, 빨리 갔다 오자.
자, 육십 킬 채우고 옵시다.
네,
얼른, 얼른 육십 킬 채우고 옵시다.
빨리, 빨리, 빨리.
먹고 먹어. 먹어. 빨리, 빨리 먹어. 아, 진짜 먹어.
닭다리 먹어, 빨리.
남의 거 먹으니까 더 맛있다.
올라갔는데 치킨 다 뜯겨 있는 거 아니야?
설마.
미치겠다.
비켜, 비켜.
이 킬 했어요, 저.
오케이, 좋아.
삼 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 킬 했어요, 삼 킬 했어요. 끝 아닌가요?
아, 이렇게 추가.
네, 끝, 끝, 끝.
끝, 끝, 가자, 빨리 가자.
끝, 끝, 끝. 육십 킬 됐습니다.
오케이. 어, 뭐야, 꼴 넣은 거 아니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대한민국! 대! 대!
뼈밖에 없는데.
축구 어떻게 되고 있어?
자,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좀 남았는데요.
너무하네.
뭐야 이거?
다음에 우리 내려갔다 올 때 컴퓨터 끄고 내려오자. 컴퓨터 끄고 오자. 너무하네 이거 진짜. 아, 그냥 가만히 뒀어요? 왜요?
선 빼놓고 컴퓨터 꺼버리자.
지금 열받았어. 지금 쟤는 열받았어.
지금, 지금 빨리 이, 이쪽을 망쳐. 여기를 이 자리 망쳐놔.
여기? 근데 그럼 여기 어차피 세 개니까.
아싸!
아, 여기를 일단 망쳐.
나이스! 일 킬, 어, 몇 킬로 잡았어?
일 킬을 지금 일단 했고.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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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와야 돼, 먹고 와야
뭐 안 시켰어요? 뭐 안 시켰어?
내려가십시오, 내려가십시오.
와, 이거.
아, 이거 좀 아. 아, 너무 아쉽다.
멀만 했는데.
아, 너무 아쉬운데?
와, 내 거 다 꺼놨네.
진짜로?
형님 서든 아이디부터 해서 다 꺼놨어요.
다 꺼놨어.
와, 대박.
뭐야, 키보드도 빼놨는데?
끝까지 뽑아놓고 가자. 너무하네, 진짜.
키, 키보드 빼놨어.
이건가?
다 바꿔놓고 왔어.
이 자식들.
이대로 못한다. 먼저 시, 먼저 지금 싸움 건 거야, 진짜.
먼저 했어, 먼저 했어.
키 하나 뽑아서 가도 이거 기계식 아니야?
게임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게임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저쪽에 성공, 선택해서 온 거야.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진짜 너무하잖아요.
아, 아, W, W 키랑 다 뽑아버리자.
이건 저기서 선택한 일이야. 그거 줘봐.
아, 예. 사십 분이에요, 지금?
저거 누가 키가
다 뽑아놓고, 숨겨놓고, 그리고 게임 같은 거 종료시켜놓고. 하, 이거는 전쟁이다.
Good idea라고 생각했죠. 왜냐면 저희는 솔직히 처음에 페어플레이 하려고 했는데 그쪽에서 먼저 이제 유에스비 선이랑 막 마우스 선이랑 다 뽑아놨더라고요. 아주 이제 저희도 복수한 거죠.
대한민국
빨리 해야겠다.
음식이 없습니다.
빨리 해야겠다. 빨리.
음식이 없어요 지금 음식. 아, 어차피 쉬는 시간이니까.
그러니까 그냥 천천히.
뭐야 이거?
모니터 뺐네. 와, 모니터 뺐네.
아, 진짜 안 싸운데? 알았어.
내 거는 진짜 먼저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죠?
하나 보자고 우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죽었다. 죽었어. 먼저 건드렸어.
아니 W 빼놨어.
아니 그냥 이에스씨 이런 거 빼서 W
아, 찾았다. 찾았어요. 찾았어요. 야, 이거는 사람이 아니잖아. 이거는 좀 악마를 건드린 거예요.
다 뽑아놨네.
예, 그냥 박살 내고 가도 되지 않아요?
어, 진격의 거인 아니야 이거. 이거 내가 애니에서 봤어 이 장면 지금.
이에스씨, Alt, Control, Window, Shift.
아 이거 아니잖아.
아니, 직접 하라고 하세요 이거.
이거 진짜 아니에요. 이거
아니 나 내가 그냥 혼자 할까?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어,
한 자리 있어? 자리 하나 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자리야.
선배님, 선배님 기가 막힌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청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십오 분에 삼십만 원인데.
아니
구매해야 돼. 구매해야 된다고. <laughs> 안 된다고.
이거 언제 껴? 응. 그래 그냥 사자. 이거 하는 시간에 축구 끝나.
네.
이거 껴 맞추면 돼.
야! 아, 성공.
아, 성공했다. 다 했다. 아 우리 어, 어디서 많이 보시, 보던 분인데?
아, 누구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저 누구 아이디어야?
아,
어? 누구 아이디어야? 누구세요?
삼십만 원.
설마 갓주일 아이디어는 아닐 거야. 우리 편이었어.
이거 이거죠?
잔인한 사람은 아니지.
잡아 잡아 이 정도 잡아. 그렇지.
아! 아! 다 같이 응원할까요, 대한민국?
그래, 응원하자.
대한민국! 대한민국! 사다리 타기를 해서 한 명만 입수를 하면 다 잘 수 있다고요?
다 벗어도 돼요?
진짜 나쁜 사람들이다, 진짜.